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0일 꿀벌 스토리입니다. 추석 때 어떤 컨텐츠로 방송을 업로드를 할지 고민을 하다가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텔콘 알에프제약도 그렇고 제가 보유 중인 종목들이 관계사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그 관계사들에 대해서 하루에 하나 정도씩은 좀 영상을 올려보자 하는 마음으로 1편 넥스트 사이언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런 자료 모음 방식이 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조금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약간 지금 자존감이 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추석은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잡설은 집어치우고 방송하겠습니다. 일단 넥스트 사이언스가 저는 이제 몇 번 과거에는 들어본 적이 있긴 한데, 제가 이제 에이치엘비를 7월 말 정도부터 그때쯤부터 매수를 해서 이렇게 갖고 있는데, 진양곤 회장이 추가 취득을 했다는 소식이 돌면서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결국 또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긴 했지만, 그래서 이제 저에게는 좀 더 이 종목에 대해서 알아봐야겠다는 느낌을 갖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뭐 주식에 대한 얘기는 좀 아끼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긴 한데 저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들어봤자 기분이 좋을 것이 하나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들어보시면은 넥스트 사이언스 소속은 코스닥이고 주요 사업은 지배회사로서 넥스트 사이언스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좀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지워버릴게요. 보시면은 먼저 지배회사와 피지배회사의 관계를 좀 보시겠습니다. 지배회사로는 넥스트 사이언스, 그리고 피지배회사로는 엘리샤 코이, 데님 오브 벌추 코리아, 그리고 영문, 그리고 프레시코, 코아바이오, 단디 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관계회사와 지배회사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자회사 관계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코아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프레시코의 이렇게 자회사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데님 오브 벌추는 데님 오브 벌추 로스앤젤레스의 자회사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부문을 보시면 크게 리소스 사업 부문, 넥스트 사이언스, 그리고 리테일 사업 부문, 여기 5개, 그리고 바이오 사업 부문, 단디 바이오 사이언스, 단디 해라마 할 때 그 단디 맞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는 골재 채취를 하는 업체라고 하고요. 뼈 골자 아닙니다. 엘리샤 코이는 앞에 글자 맞겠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엘리샤 코이는 화장품 제조 및 판매, 그리고 데님 오브 벌추는 의류 제조 및 도소매, 프레시코와 코아바이오는 그냥 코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는 발효식품 음료와 발효식품 음료 제조 및 판매를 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단디바이오는 이제 바이오 좀 업체고요. 주요한 거는 이제 이 두 가지, 데님 오브 벌추는 폐업을 할 것 같더라고요. 밑에 나옵니다. 소개를 보시겠습니다. 1962년 설립을 했고 1999년에 상장된 회사입니다. 종속회사 총 6개 사고, 리소스 사업, 리테일 사업, 바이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는 이렇게 좀 자주자주 바뀐 걸 보실 수 있고요. 보통 주요하게 보면은 2019년까지는 뭐 어디 조합이나 투자조합 뭐 이런 데에서 갖고 있다가 2019년 11월 말부터 우리 진양곤 회장님께서 지분율을 확 늘리면서 회사의 최대 주주로 올라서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식분들한테도 이렇게 증여를 하셨죠. 증여하셨는지 뭐 장내 매수를 하게 했습니다. 주요한 연혁은 이러이러하고 2018년 8월에 동원이라는 회사에서 넥스트사이언스로 사명을 변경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엘리샤코이 지분을 100%를 취득을 하고요. 엘리샤코이가 아까 화장품 회사였나요? 화장품 회사. 그리고 2018년 10월에는 단디바이오, 데니모브 벌추, 이엔헬스케어 투자 5호 지분을 취득하게 됩니다. 사업 내용을 보겠습니다. 일단 최초의 목적을 보시면 화장품 제조 및 판매, 생활용품, 의약품 및 의약외품, 의약품 관련 연구 및 개발, 의료기기 및 용품의 제조 판매, 탄소섬유 제조업, 탄소섬유 제품 제조 및 판매, 의류 구두 및 장신구의 제조 및 판매, 사업 경영자문, 기업 인수합병, 주선 및 기업 구조조정. 이거 좀 의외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 3월, 올해 3월이죠. 올해 1분기 때 사업 목적을 추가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농, 수, 임, 축산물의 건조, 가공 및 판매, 그리고 국내외 식량자원 생산, 유통, 가공, 판매, 수출입, 영농.
그리고 식음료품 제조 가공 유통 판매, 종균 연구 개발 및 발효식품 음료 제조 유통 판매, 생물 농약 및 생물 비료, 농업 천연물 소재 연구 개발 생산 판매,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 제조 가공 유통 판매, 그리고 국내외 프랜차이즈 사업과 창고 보관업까지 이번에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계의 현황이랑 이 회사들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볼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일단은 주요 제품 등의 현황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 리소스 사업이라는 게 용도가 이제 레미콘 혼합제 뭐 이런 건설업이나 건축 뭐 그런 토목이나 건설 쪽에 사용하는 그런 원료를 이렇게 가공해서 판매하고 그런 업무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이제 매출액의 약 45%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프레시코를 통해서 이제 잼이랑 시럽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데 그게 37.5%, 식음료를 싹 합치면 48% 정도가 식품 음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리소스 사업이랑 리테일 사업, 특히 식품 음료 이 두 가지로 매출액이 거의 대부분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리소스 사업의 특성 및 성장상을 보시면 건설 사업이 계속 이렇게 우리나라는 호황을 했고, 80년대에 건설 경기 호황이 이렇게 확 늘으면서 골재 수요가 급증을 했대요. 그래서 대형 건설 사업이 지속되고 하천 골재 자원이 감소했고, 그래서 80년대 중반부터 바다 모래를 채취했다고 합니다. 해사 채취 판매업. 그래서 건축용 레미콘과 토목공사용 아스콘, 이거를 매립용으로 공급 판매를 한다고 해요. 성장 잠재력은 지역 균형 개발과 SOC 투자 확대, 그리고 대북관계 개선 등으로 성장 잠재력이 있다고 합니다. 경쟁 요소로는 회사 가격 결정력에 대한 절대적 우위로 모래 품질 및 안정적 거래처 공급 등이 경쟁 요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까운 인근 해역뿐만 아니라 먼 바다 서해, EEZ 해역, 배타적 경제 수역 말하는 거죠. 해역, 수심 깊은 곳까지 채취가 가능한 선박 및 수도권 내 동종 경쟁사 대비 가장 넓은 세척 시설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넥스트사이언스가 시장 점유율이 2020년 기준으로 8.23%, 그래서 약 5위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니까 저기 충청도 쪽부터 해서 북한의 해역까지도 가서 이렇게 해사를 채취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화장품 부문입니다. 리테일 화장품 부문이고, 화장품은 다품종 소량 생산 산업으로 중소기업 참여도가 높은 기술 집약적 산업이라고 해요. 그래서 기존 화학약품이 아니라 친환경 원료를 사용해서 이제 친자연주의 제품으로 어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요새 코로나 때문에 여자분들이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화장품 판매량이 확 감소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뭐 유통망은 상당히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는데, 해외에도 온라인 유통망을 보유하고 있는데 영업 손실이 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데니모 벌추코리아는 매각 및 청산하기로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 식품 부문입니다. 생산물, 먹거리, 저장, 가공, 유통에 관한 모든 경제적 활동을 하고 있고, 생필품이기 때문에 경기 변동에 둔감한 경기 방어적 산업이라고 합니다. 이제 넥스트사이언스는 자회사를 통해서 잼, 시럽 제품군, 그리고 알 가공품군 두 가지 군을 많이 이렇게 영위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그것들이 이제 최근 3년간 매출액이 20% 이상 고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2020년부터 원료 판매 사업을 확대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2차 OEM 업체로 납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음료 부문입니다. 음료 부문은 과실 농축액이랑 향료 등의 그 부자재를 수입을 해서 가져오나 봐요. 수입 의존도가 높아서 환율이나 국제 원자재 가격 변화에 민감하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에이치엘비 주주들한테 많이 이슈가 됐었죠. 콤부차의 전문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무디 킹이랑 쿠팡의 업무 제휴를 하고 있어서 실적 안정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검색해봤는데 딱 나오더라고요. I'm Alive 콤부차인가? 근데 상당히 가격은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아, 콤부차끼리 비교해서 비싸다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제 느낌상. 저는 이제 음료를 잘 안 사먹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바이오 사업입니다. 바이오 사업도 많이 주목도를 하시죠. 잠시만요. 좀 보기 좋게 가꾸고 말씀드릴게요. 바이오 사업은 단디 바이오 사이언스 통해서 하고 있고요. 감염성 질환, 면역 항암제 전달 기술 및 백신 효력 증강제 중심으로 자가면역 질환, 자가면역이라는 게 이제 류마티스성 관절염, 그리고 건선, 이렇게 피부 이렇게 가려우면서 특히 겨울에 막 이렇게 건조해서 생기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치료제를 신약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에는 내독소 제거제용 시약 개발을 해서 이게 이제 국책 사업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내독소 제거용 시약을 개발을 해가지고 2020년에 올해 제품 상용화가 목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펩타이드 기반 패혈증 치료제가 올해 비임상 완료 후 임상 진입이 목표라고 하고요. 임상 2상, 2상, 3상 그 정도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 2021년은 면역항암제 전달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거는 2021년 내년에 비임상 완료 후 임상 진입이 목표라고 합니다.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회장님께서 자제분들을 이렇게 매수하게 하셨죠. 첫 번째로 정부 출연 국책과제에 참여한 거를 보시면 엔도프리 TM 키트라고 해서 이 키트 들어간 건 진단 키트예요. 그래서 endo란 말은 보통 위나 뭐 이렇게 인체 내부를 진단하는 그런 거를 보통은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아까 나온 그 내독소 제거형 시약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5월 30일 날 연구는 끝난 상태고요. 그 다음 류마티스 질환 치료 효능 및 치료 기전 규명, 이거는 내년 2월 28일까지 연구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감염병 예방 치료 기술 개발, 이건 보건복지부 주관으로 해서 참여하는 거고 올해 12월 31일까지 연구 예정입니다. 그 다음 이제 아까는 방금 세 가지는 정부 출연 국책과제였다고 하면 이제는 연구 개발 활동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패혈증 치료제 개발. 이거는 내년 상반기까지 8개 개별국에 진입하는 게 목표라고 하고요. 지금은 비임상시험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면역 항암제 전달 기술 개발. 항암제 나왔어요. 병용약물 투여 전달 기술. 이 기술이 제가 받아들이기로는 약을 이렇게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병용을 해서 투여를 하면 서로 이렇게 좀 더 상승작용이 나게끔, 치료에 있어서 상승작용이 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비임상시험 진행 중이고, 마지막으로 면역 증강제 개발. 이거는 단독으로도 항암 백신 등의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병용으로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것도 이제 비임상 진행 중이라고 해요. 상당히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바이오를 보시고 들어가시는 분이라면. 그리고 이 키트는 뭐 단기적으로도 볼 수 있겠죠. 키트 같은 경우에는. 관련 기사로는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이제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에서 다뤘던 9월 28일 넥스트사이언스 진양곤 회장 83만 주 추가 취득의 강세라는 주제의 뉴스였습니다. 영상 이제 넥스트사이언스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끝났고요. 그 기업 소개는 여기서 끝났고 그냥 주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들으실 분들은 들으시고요. 제 생각이 궁금하신 분들. 뭐 역시 길게 봐야 되는 종목은 맞는 것 같고요. 아주 단기로 보면은 지금 뭐 진양곤 회장이 샀다는 이유로 이렇게 확 오르긴 했지만 제 생각에는 여기서 좀 조정을 줄 것 같습니다. 뭐 오른 것도 없다고 없는데 뭘 조정을 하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좀 조정을 하면서 이 네 가지 이동평균선이 좀 위로 올라오기를 기다리면서 갈 것 같고요. 간다고 해도 단기적인 어떤 큰 호재가 있지 않는 한, 저는 이제 어떤 호재가 있는지는 몰라요. 그 진단키트나 뭐 그런 게 있는지는 몰라도 매출액이나 뭐 재무제표를 확실하게 개선할 수 있는 특별한 호재가 없는 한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잘 간다고 해도 제가 만약에 넥스트사이언스를 매수한다고 하면은 아주 큰 호재로 이렇게 오른다고 해도 한 7,000원에서 한 7,500원 정도, 7,400, 500원 정도를 볼 것 같아요. 보고 들어갈 것 같아요. 그냥 그 정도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신규 매수를 노리고 있다고 하면은 여기서 저는 또 한 번 더 내려온다에 베팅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 6,000원 아래로 사면 좋을 것 같아요. 6,000원 아래 한번 그렇게 노려봅니다. 만약에 6,000원 아래가 안 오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제가 넥스트사이언스를 사려고 이렇게 좀 자세히 보지는 않았으니까 그냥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십시오. 전혀 뭐 매수 매도에 대한 어떤 이렇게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없는 실력입니다. 저는 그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 연휴 첫날입니다. 기업 알아보기 넥스트사이언스에 대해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십시오.